야, 여기는 오 번 출구로 딱 나오니까 막 이렇게 멸치서부터 시작해 시장이 막 이렇게 다 시장이 대가 있네요. 이 안으로 들어가야지 시장인데. 와, 이 오 번 출구 엄청 복잡합니다. 깨끗이 씻어가지고 기름을 짜가지고 이렇게 파네요. 이렇게 기름 가게들이 많네. 여기 전부 다 이 모란시장은 거의 그 기름, 기름 시장이라 해도 되겠다. 잡곡하고 기름, 잡곡 가게도 엄청 많고 전부 기름 가게네. 아, 기름 가게. 기름이 필요하신 분들은 또 여기에 있어요. 깨도, 깨 가격도 궁금하시면 물어보세요. 이렇게 다 되어 있네. 여기 완전 기름 가게네. 야, 고춧가루, 기름. 야, 여기 모란시장은 이제 이렇게 다 변해버렸네. 이렇게 기름 가게로 다 변해버렸어. 기름 가게하고 잡곡 가게로 다 변해버렸어, 이제 모란시장이. 옛날하고 완전 달라졌어요. 이렇게 다 들깨도 이렇게 짜가지고 이렇게 씻어가 깨끗이 씻어가지고 이렇게 기름을 해가 참깨도 이렇게 깨끗이 씻었네. 이래갖고 기름을 짜가지고 여기는 싹 다 모란시장에 기름골목이에요. 기름골목. 여기는 다 깨하고 참깨, 국산깨 다 해놔놓고 이렇게 이렇게 다 기름 가게예요. 기름 가게. 이렇게 다 기름 가게, 기름 가게.
여기는 야,
그냥 기름 가게인데 깨를 다 많이 갖다 놔놓고 요런 데에는 사릉이가 한 대에 사천 원, 찹쌀이 한 대 삼천 원, 일 킬로그램에 사천 원, 검정보리
여기는 해참깨도 뭐 일 킬로그램에 만 원이에요.
어떤 거
해참깨.
중국산이겠지. 이거 중국산이에요. 중국산.
뭐 필요하세요?
이거는 한 대에 팔천 원, 일 킬로그램에 만 천 원. 음.
울타리 콩이 한 대에 오천 원, 적수가 한 대에 칠천 원. 국산 들깨가 이렇게 국산 들깨가 있으면서, 이 국산 들깨가 있으면서 이렇게, 어, 들기름을 여기서 파는 거죠. 음, 중국산은 칠천 원. 근데 이것도 중국산인데 이거는 만 삼천 원이네요. 왜 그래요?
중국산이 무역이 안 돼서 굉장히 비싸요. 들깨 자체가.
음, 국산 들기름은 없어요?
국산 들기름이 있죠. 국산 들기름도 이용이.
음, 아, 이거구나. 이건 얼마예요?
이만 원이에요?
음, 나는 이걸, 이거 한 개 사가 가야 되겠어.
전부 똑같더라고, 다 이만. 뭐,
참기름이요?
얼, 이거 참기름 말고 들기름.
들기름은 저쪽.
아, 이거 좀, 아, 참기름이 이게 싸구나. 이거 한 개 사가지고 얼굴에 그거, 저거 뭐지? 그거 옆에 하면 이런 게 있네. 응? 시장 안에도 이거 백태. 서리태가 일 킬로그램에 만 이천 원. 어. 이것도 일 킬로그램에 만 이천 원. 다 여기 가게가 이렇게 있는데 이렇게 다 있네요. 여주상에. 여기는 모란시장 안에 있는 연합쌀 잡곡상인데, 어, 여기는 이렇게 비리가 사 킬로그램에 팔천 원. 이게 이천일 년산 한 대가 칠백 그램에 칠천 원. 음, 어, 이거 한 대 칠백 그램에 육천 원. 여기도 이렇게 많네. 서리태가 한 대 칠천 원, 일 킬로그램에 만 원. 음, 이렇게 쭉 가자. 찹쌀이 한 대 삼천 원, 세 대 구천 원, 다섯 대 만 오천 원 맞네요. 널보리가 한 대 이천오백 원. 여기도 줄이 있을만한 데 없네. 음, 근데.
나 해.
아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지금 우리가 여기 모란시장을 왔는데, 모란시장을 한번 와보니까 옛날에는 땡땡땡으로 유명한 곳이잖아요. 지금은 땡땡땡은 없어지고 전부 기름가게, 잡곡, 뭐 들깨, 참깨, 콩, 뭐 이 쌀, 이거 우리가 먹을 수 있는 그런 것만 다 있네요. 땡땡은 지금 찾아볼래 찾아볼 수가 없고. 그래서 지금 기름을 쭉 한번 기름 한번 보고 여기 골목을 한번 찍어봤어요. 찍어보고, 어, 가격도 또 물어본 데는 물어보고 적힌 거는 적고.
<laughs> 그래가지고 한번 올려보면은 또 보시고 기름이 필요하신 분들은 또 그 전화를 걸어갖고 어, 우리 동네는 얼마인데 모란시장은 더 싸나 싶으면은 전화번호가 그 또 올리지가 있는 게 있으니까 걸어서 물어도 보시고 한번 해보세요. <laughs> 예, 오늘도 우시비의 단백질이가 이 모란시장에 와서 들깨, 들기름 뭐 이런 거 시세를 조금 알아봤습니다. <laughs> 네. 시세를 알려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